오늘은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한 사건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2024년 5월 강남역 인근에서 벌어진 의대생 여자친구 살인 사건. 범인은 연세대 의대에 다니던 20대 남성이었고 언론은 그가 수능 만점 출신이라고 보도하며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인 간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치밀하게 준비된 계획범죄였죠. 2024년 5월 6일 오후 강남역 근처의 한 15층 빌딩 옥상에서 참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20대 남성이 여자친구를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겁니다. 그는 평소 성실한 의대생으로 알려졌지만 여자친구가 이별을 통보하자 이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범행 당일 흉기를 준비했고 피해자를 빌딩 옥상으로 불러낸 뒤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처음에는 우발적 범행으로 보도됐지만 수사 결과 철저한 준비 정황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영장심사 단계부터 법원은 계획범죄로 판단했고 사회적으로는 사이코패스 여부까지 거론됐습니다. 하지만 정식 심리검사에서는 사이코패스 성향은 아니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판은 무겁게 흘러갔습니다. 1심 재판부는 범행의 잔혹성과 계획성을 인정해 피고인에게 징역 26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피고인은 뚜렷한 반성을 보이지 않았고 피해자와 유족의 고통은 너무나도 커져갔습니다. 결국 2심에서는 형량이 더 높아졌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치밀한 계획, 잔혹한 살인, 반성 없는 태도를 이유로 징역 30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9월 대법원은 이 판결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피고인은 30년 동안 철창 신세를 지게 되었고 출소 후에도 5년간 보호관찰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사건, 피해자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었을까요? 사건을 분석해보면 몇 가지 교훈이 보입니다. 첫째, 이별 이후의 위험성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많은 연인 간 강력 범죄가 바로 이별 직후 발생합니다. 상대가 집착하거나 위협하는 언행을 보이면 절대 단둘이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많은 카페, 경찰서 근처 같은 공개된 공간에서만 접촉해야만 했습니다. 둘째, 지속적인 통제와 협박은 이미 스토킹 범죄 단계라는 사실입니다. 죽이겠다는 협박, 끝까지 따라가겠다는 발언은 반드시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스토킹 피해자 전용 스마트워치 지원 같은 제도적 장치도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스토커 호신용품 준비가 필요합니다. 120데시벨 이상의 경보기, 페퍼 스프레이, 전기 충격기, 긴급 구조 기능이 있는 스마트워치, 이런 도구들은 위급한 순간에 탈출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강남 의대생 살인사건은 단순한 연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치밀하게 준비된 계획범죄로 피해자는 너무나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에서 배워야 할 점은 분명합니다. 위험 신호를 무시하지 말 것. 고립된 장소에서 단둘이 절대 만나지 말 것. 그리고 항상 자기 방어 수단을 준비할 것. 작은 경각심 하나, 작은 호신용품 하나가 당신의 목숨을 지킵니다. 안전 불감증의 종을 울려라. 이것이 우리가 이 사건에서 얻어야 할 교훈입니다.